계산공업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긍지와 자부심, 또 다른 가능성을 발견, 나를 찾아가는 학교, 미래를 만드는 학교, 취업의 명문 계산공업고등학교. 천구백구십육 년 개교하여 이십일 세기 글로벌 전문인재 양성에 힘쓰는 계산공업고등학교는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은 학생 중심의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학교입니다. 학생 스스로 미래를 개척할 수 있는 진취적인 학과 구성, 학생들의 다양성에 중심을 둔 일대일 밀착 지도, 그리고 진로지도부의 육군 부사관 및 직업인 특강의 기회를 마련하여 현장 맞춤식 교육을 통한 최고의 명문 특성화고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계산공업고등학교는 각종 실습실과 첨단 설비 등 쾌적한 교육 환경은 물론 각종 장학금 및 상담실, 카페, 매점 운영 등 학생 복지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계산공업고등학교는 취업에 초점이 맞춰진 교육과정을 실시합니다. 컴퓨터 금형 디자인은 제품의 경쟁력을 결정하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금형 설계와 쓰리디 프린터를 조합한 첨단 기술 분야와 가공이 조합된 교육으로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혁신적이고 유능한 미래 주도형 기술인을 양성하며 관련 분야로 취업, 진학합니다. 자동화 설비 시스템 학과에서는 전문 영재반을 운영하고 있으며 냉동 분야, 배관 분야, 용접 분야, 자동화 설비 관련 분야의 교육으로 자동화 시스템 분야에서 산업체의 요구 수준을 충족시킬 수 있는 실무 중심의 전문 인재를 양성합니다. 디지털 전기과는 스마트 자동 제어 시대를 주도하는 기초 지식과 기능을 갖추고 현장 적응력이 우수한 전기 기술인을 양성합니다. 전기회로, 전기설비, 전기기기, 자동화 설비에 대한 실무 기초 지식 및 기능 향상을 도모하고 실무 과목인 내선공사에 대한 현장 실무 능력을 함양시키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정보전자과는 사 차 산업사회를 주도할 전자 및 아이티 기술에 전문적이고 능력 있는 산업 맞춤형 실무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가전기기, 정보통신, 전자제어, 회로 설계와 제작, 컴퓨터를 활용한 아이티 분야의 프로그래밍 언어를 교육합니다. 전자, 반도체, 아이티 관련 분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식품생명과학과는 최고의 시설과 우수한 교사진을 통한 현장 밀착형 가공교육 프로그램으로 제과, 제빵, 바리스타, 식품 가공 분야 전문 기술인을 양성합니다. 국내 호텔 및 유명 외식업계 취업과 해외 취업이 가능합니다. 특히 전공 동아리반을 운영하고 있으며 최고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취업의 명문 계산공업고등학교는 학생들에게 기회가 되는 학교입니다. 전국 기능시험장 운영 등 자격증 취득하기에 최적의 인프라를 갖춘 계산공업고등학교에서는 열정과 가능성을 가진 학생을 위한 영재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이론과 경험이 지금 하고 있는 카페 사업에 많은 도움이 되었고요. 멘토링을 통해서 후배들과 만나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이 학교를 졸업한 게 너무 자랑스럽고 우리 학생들이 잘 될 수 있도록 뒤에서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전국 기능경기대회 우승이라는 큰 목표를 학교를 다녔습니다. 선생님들의 많은 관심과 도움으로 전국 기능경기대회 전기기기 직종에서 은메달을 수상하였으며 덕분에 기능경기대회 우승자 특채로 삼성전자라는 대기업에 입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양적, 질적 취업을 위하여 각종 기능대회 출전과 동아리 대회를 장려하고 있으며 기능대회는 전국대회에서 우수한 실적을 쌓고 있어 해마다 높은 취업률과 진학률의 기초가 되고 있습니다. 계산공업고등학교는 전국대회 수상의 복싱부 외에 다양한 방과후 수업과 동아리 활동, 축제를 비롯한 특색 활동을 통해 건강한 체력과 인성교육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학생들의 수업 집중을 위해 학생들의 영양을 관리하여 다양한 메뉴의 급식과 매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학생들이 즐겁게 다니는 학교입니다. 방과 활동 등을 비롯한 다양한 활동들로 학생들의 꿈을 키워주는 계산공업고등학교에 다닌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젊음의 도전, 뜨거운 열정, 희망찬 미래, 꿈을 현실로 만드는 학교, 취업의 명문, 계산공업고등학교.